한동안 주간의 주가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삼월 이일 목요일 개장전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시장은 삼일절 하루 휴장을 했고요. 어, 미국 증시는 이틀 연속으로 해서 소폭 어, 하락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체적으로 어, 오늘 새벽에 끝난 어, 미국 증시는 다우존스가 강보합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사칠 마이너스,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육육 퍼센트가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서 오시고요. 영 점 영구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는 영 점 팔삼 플러스, 금 가격은 영 점 사칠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네요.
떨어져가지고 어, 고가가 한미 라인에서 확대가 흑색로봇 소프트웨어
자, 미-, 어, 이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모바일 전시회 어, 엠더블유씨 Mobile World Congress에서 어, 개막이 됐는데 인공지능 어, 다 모여라.
이쪽은 어, 상승을 확대하는 대형사 오해 오십만 이 작년에 이로법인 올해 일호법인 여러 명이 합류할 예정이고요.
어서 오시고요. 윈도우 십일 버전, 십일 버전의 인공지능 챗봇 빙 적용이다.
일단 우리나라에서 어, 외국에 씨엠오 흑색로봇 씨엠오라는 유일한 한정된 있다는 점, 우리나라 성장 모멘텀이 있다는 점을 주목해서 보고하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요거는 그 저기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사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는 에, 핸디소프트 쪽, 음, 핸디소프트 쪽입니다. 요거 좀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합니다. 자, 유튜브 씨이오도 영상 편집에 인공지능 기능 탑재, 예, 유튜브도 예, 인공지능 시장에 가세했다.
매수는 삼만 원대 고가는 이만 칠천 원 기대하는 하지 않고 네, 두산이 자회사 두산 로보틱스 상장 추진 소식을 최근에 소식도 내고 있습니다.
자, C랩하고 케이티에스, 어, 케이티이즈 하고요. 케이티씨에스, 라온피플, 리놀루스, 어, 루니, 더블유엠엠비, 핑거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특히 산업용 로봇을 납품하는 기업이라는 좀 강점 좀 해주셨는데요.
오늘 동시호가에서는 C랩, C랩 쪽하고요.
산업용 레퍼런스를 보유한 국내 이 위, 산업용 로봇을 보유한 두산입니다.
케이티아이에스, 케이티씨에스가 급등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동시호가 구간에서는 십만 천 원 선에서 동화권의 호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칠십 조로 훌쩍 큰 전력 반도체 시장 티에프팀 가동한 삼성이다.
매수가 시초가 이 퍼센트 이내, 목표가는 십일만 팔천 원 선, 손절가는 팔만 오천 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쪽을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흑색로봇은요, 어떻게 좀 보실까요?
저기 케이씨가 왜 안 올라오냐고 저번 주, 어, 저기 이틀 전에, 예, 엊그저께 물어봤죠.
그 매도점입니다. 네. 흑색로보틱스 흑색입니다. 어, 지금 최고가가 씨엠오 사업에서 전략 사업도 신라하고 관련된 코프팀이 하고 또 특징 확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올라올 것 같네요. 네, 그죠. 예, 케이씨 오늘 주목을 해봅니다. 케이씨. 예. 자, 케이씨 매도가 쪽은요.
해외 포커스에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있고, 어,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 속보다 목표가는 삼만 이천 원, 손절가는 이만 사천 원
케이씨가 어떻게 되는데? 어, 오 점 구. 이것도 뭐 브이아이 발동 예상이니까 이천팔백 원 정도 봅시다.
천팔백 원.
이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하시고요. 이팔오공.
손절라인은 여기 이, 이 라인에서 저가가 이만 이천 원이면 이만 사천 원 빠져나오고, 만약에 이만 사천 원을 이탈을 하면은 손절하는 종합적으로 정도권에서는 돌파가
자, 그리고 퇴행성 질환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이고 레아타 주가가 백칠십육 퍼센트 폭등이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가 뭘로 올라갔냐면은, 어, 프리드리히 운동질환, 운동장애 질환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하단에서 올라가고 있는 삼천까지도 보도록 네, 삼만 원까지 도전할 수 있겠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국책과제로 선정이 돼서 이 년 동안 십억을 갖다 타먹은 회사가 있습니다. 셀리버리.
최근에 이만
천 원의 저점을 가져나갔고 이후에 이틀 연속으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 셀리버리가 어, 대상이에요. 일본 회사하고 같이 연계해서 요 질환을 연구한다.
뷰티 관련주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레아타 주가가 백칠십육 퍼센트 폭등을 했기 때문에 셀리버리가 어, 한번 좀 주목을 좀, 음, 받지 않을까 싶어요.
씨엠오와 필러, 자반제, 백신 쪽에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씨엠오, 자반제 관련주로 많이 올라가는 성장한 기업들 중장기적으로 상승 받을 종목의 키베리스 오늘 접근하자는 의견 제시해 주셨고요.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 경쟁사가 먼저 선점을 했다라는 측면에서 그렇습니다만은, 어, 요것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 목표가는 삼만 이천 원, 손절가는 이만 사천 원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서만 이십사조 휴미라발 특허 만료 바이오시밀러 시장 요동이다.
동시호가 구간에서 영 점 구이 퍼센트가 오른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 선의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K-캡도 풀린다. 특허 만료 국산 신약 셈법. 어찌됐든 바이오주들 보는데요.
특징주 키메릭스였습니다.
피플바이하고 샤페론, 이쪽은 어, 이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 관련주 이쪽 주목을 해보고요.
오늘 동시호가 구간에서 미성숙한 시장 대형주 움직여줬고요. 오리온 같은 음식료주와 또 코스닥 에코인누 쪽에서 이 퍼센트 내외 상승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리튬 가격 조절 나선 중국이다. 최대, 에, 생산지 채굴 중단.
아, 최근에 음식료주 큰 주목은 못 받더라도 해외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슈를 계속해서 가져가면서 마감을 상승했는데요.
자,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들 주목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보안주, 예, 개인정보 유출 또 나왔고요.
K푸드 가운데서 특히 K밴드와 글로벌 케이네트워크도 거의 달마다 계속해서 가운데서 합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주항공청 설립 특별법 입법 예고, AP위성 오늘 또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죠. 어, 뭐, 이 위성 관련해서는, 어, 조금씩, 어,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그죠?
오리온은 올해 이 분기가 굉장히 성장을 하는데요. 현재 오리온의 주가 삼만 구천 원에서 대형주 움직임 가운데 가장 두드러지고 있고요.
연내, 에, 항공청, 어, 설립한다, 뭐, 이렇게 하니까, 어, 보도록 하고요.
하락 쪽에서는 삼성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같은 배터리 관련주도 일 퍼센트대 하락입니다.
자, 그리고 풍산, 에, 이번에는 미국 군수 창고 채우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그리고 신한금융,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금융주와 조선주도 일 퍼센트대 조정을 받으면서 대형주 하락 가운데서는 오늘 리포의 조선, 금융주 눈에 띕니다.
탄약 관련해 가지고 수출 가능성이 있답니다. 탄약. 자, 일본 원전 오염수 올여름에 방류, 예, 그리고 수산업 실태조사 착수, 어, 이 우리나라 수산 관련주들 보도록 하고요.
코스닥 백오십 기업 살펴보시면 자반재 기업 나오네요. 신성전기업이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크게 올라가고 있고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 합병 승인, 어, 영국에서 나왔답니다.
아이티 엘리사이트, 엘엔에프, 에이치피에스티, 골드로 오늘 쫓아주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어, 이런 이 내용이 나오면은, 어, 같이 움직여요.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육 퍼센트 급등 출발이다.
그래도 좀 우위에 있다면 배터리가 되겠네요. 엘엔에프가 바로 신세계 이 퍼센트 넘는 상승 눈에 띄고 있고요.
그죠? 예, 체크해 놓으시고. 자, 조류 인플루엔자, 예, 비상입니다.
신한전기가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오늘 리오프닝주 가운데서 에스케이 비밀기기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요것 때문에 중앙 백신이라든가 이런 쪽이 한 번씩 움직였는데, 어, 이글, 이글벳 하고요.
아, 반대로 하락 쪽에서는 이에스오, 네이처셀, 일본 바이오비스 강세가 눈에 띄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중앙 백신, 파루, 뭐 이런 쪽 같이 보도록 하고.
아, 그리고 오늘 리오프닝주 가운데서는 롯데관광개발, 또 디엔에스티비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식스지, 파이브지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영국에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승인 소식이 나왔고요.
자, 어, 뉴스, 어, 그렇고요. 동시호가 특징주, 어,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미국과 유럽 연합, 일본이 남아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나란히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플러스권이고요. 테슬라 관련주 가운데서는 혼조 양상 띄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엘엔에프 그리고 케이이씨가 칠 퍼센트까지 강세를 띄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테슬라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자, 어, 인공지능 관련주, 전력반도체, 이차전지, 원격의료, 바이오 헬스 소식이고요.
또 비트코인 테크놀로지 기반의 전력 반도체를 국내 최초 생산했다라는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하며 상한가가 이천 칠백구십 원 선의 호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보도록 합니다. 케이티 is, 케이티씨에스, 씨랩, 그리고 라온피플, 핸디소프트, 인공지능 관련주 주목하고요. 전력반도체, 케이씨 이차전지 리튬 관련 어반 리튬, 하이드로 리튬 보고, 원격, 원격 의료 관련주, 데이터 센터 관련주, 어, 인공지능 의료기기 큐렉소 이쪽하고 사이맥스도 주목하라고 그랬죠.
아, 그리고 에스피오 관련주들 일제히 상승입니다. 갤럭시 아이에스엠, 머니트리 이에서 사 퍼센트의 플러스권 기록하고 있고요. 아모레그린텍 배터리 관련주 삼 퍼센트 넘는 상승, 차배터리주들이 일제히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가량의 상승 기록합니다.
예.
에코프로는 보합권에 머물러 있는 양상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루닛, 인공지능 바이오 관련 헬스케어, 오픈엣지의 인공지능 반도체 칩이고요.
아, 그리고, 음, 오늘 또 인프라주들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네요.
어, 합병, 아시아나 아이디티 관련, 그리고 태양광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현대에너지 솔루션, 신재생 에너지주 가운데서 이 종목이 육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형 토큰 관련주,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 아이에스엠, 에프에스엔 보도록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주의 상승 기다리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큐렉소는요, 큐렉스 베어링이 이 퍼센트 넘는 상승세로 오늘 상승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까지가 어, 동시호가 어, 지금 그거고요. C랩 쪽하고요.
어, 그리고 reopening주 가운데서 아까 말씀드린 의료기기 관련주들 또 양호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C랩 십오 퍼센트 급등 출발이다. 그죠? 오늘 압축 삼선 종목은요, 케이씨 쪽하고요.
수익을 네 배로 토마토 스탁론. 토마토 스탁론에서 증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핸디소프트, 누리플렉스, 어, 세 종목 보도록 하고요.
삼월 이일 목요일 주식시장 오프닝 벨이 울렸습니다.
C랩 나오고 있고, 대체적으로 다 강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 좀 하루 쉬고 돌아오다 보니까 월요일 같은 목요일인데요. 간밤에 미국장 혼조 마감됐습니다. 제조업지표 부진, 연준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 이어지면서 시장 내리 눌렀습니다.
큐렉소, 야, 큐렉소 십 퍼센트 플러스인가? 아, 대박이다. 그죠?
나스닥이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고요.
큐렉소. 이 대박 종목이겠다, 큐렉소가.
미국의 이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사십칠 점 칠, 예상치 좋았보다 약간 높게 나왔는데 위축 국면을 나타냈고요.
야, 대박, 대박. 자, 인공지능 관련주 케이티씨에스하고 이런 것들. 자, 케이씨 전력반도체, 예,
어, 제조업 피엠아이의 세부 항목 가운데서 가격지수가 크게 상승했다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가 다시 또 나왔습니다. 연준위원들 매파적인 발언, 그 가운데서는 내년까지는 일 퍼센트 금리를 유지해야 된다.
인공지능 관련주. 큐렉소 이렇게 급등하면은 사이맥스도 같이 갑니다.
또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같은 금리 인상 오십 퍼센트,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거론하는 그 발언도 나왔는데요.
싸이맥스, 싸이맥스, 요거 단기 접근. 사이, 사이, 싸이맥스, 싸이맥스 단기 접근 일오팔삼공.
물가에 대한 우려감 속에서 국채 상승세, 이 년물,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상승세와 장단기 비역전 현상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전력반도체. 자, 핸디소프트도 스윙 쪽으로 보시고요.
달러화가 좀 약세를 보이면서 국내 경제지표 개선에 따라서 달러가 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씨아이에스의 하이드로 리튬하고 어반, 에반 리튬, 하이드로 리튬, 포스코 엠텍,
중국의 이월 제조업 피엠아이, 비제조업 피엠아이, 서프라이즈 효과로 reopening 효과를 반영했는데요.
이차전지 엘엔에프 쪽 하고요.
어, 제조업 피엠아이 십일 년 만에 최고, 어, 도로 reopening 가속화되면서 과연 국내 수출도 바닥을 탈 수 있을 것인가가 관찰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올라오고요. 예. 씨디엔 태양광 쪽 올라오죠.
오늘 테슬라 인사처분 내용, 후속 전해지는 내용들 체크해보면서 주가 움직임도 살펴볼 텐데요.
태양광 쪽. 태양광 에스디엔 하고요.
나스닥 시장의 관전 포인트로 반값 테슬라 공개 여부, 태양광 등 에너지 관련 재해, 로보택시, 멕시코 기가팩토리 등이 떴었는데요.
에스에너지, 에스에너지, 예. 한화솔루션, 어, 이거 정지네. 예.
관련 종목군들의 영향이 기대될지 오늘 개장 상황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 대명에너지, 예, 대명에너지 사 점 삼 플러스.
오늘 양대 지수 출발했고요.
수소도 좀 올라오는 모양이다.
현재 양대 지수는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죠? 유니크 쪽 하고요. 유니크, 어, 제이엔케이 히타 안 올라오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 출발했고요. 코스피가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시초가보다 탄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케이씨 화이팅, 케이씨.
천사백이십이 점 육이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고요.
화이팅입니다. 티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이고 있고요.
이틀 연속의 상승입니다.
아, 이수페타시스, 소프트센, 큐렉소, 큐렉소가 아, 십육 퍼센트 급등입니다.
코스닥은 삼 거래일 연속 오르면서 영 점 이일 퍼센트 오른 칠백구십삼 점 팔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대박이네.
수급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유가증권 시장 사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전체 가운데서 외국인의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웬일로 한샘이 이십일 퍼센트나 급등하네요.
유가증권 시장에서 사 거래일 만에 매수 우위로 전환되고 있는 외국인 모습이고요.
응?
이러면서 현재 십팔억 원어치의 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삼십사억 원어치의 순매수 가리키고 있는데요. 어, 기관 쪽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 사십구억 원어치의 매도 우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가온미디어 쓰이랩, 예, 나오고 있고요. 자, 핸디소프트, 핸디소프트 요거 단타.
자, 이어서 코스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기관의 동반 매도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코스닥에서 외국인 투자자 오늘장 매도세로 나타내면서 삼 거래일 만에 순매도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 백사십오억 원어치를, 외국인 쪽에서 사백오십팔억 원어치를 매도하고 개인 쪽에서 육백이십오억 원어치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단타로 접근하시고, 에이씨 팔 퍼센트 플러스 코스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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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맥스. 오늘 웬, 웬일일까요? 한샘이 올라가고요.
선물시장에서 외국인 하루 만에 매도 전환하면서 천삼백 계약가량 매도하고 있는데요.
한샘이, 한샘이, 어, 공개 매수네요.
프로그램 쪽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대법원이 채 안 되는 매도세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샘, 칠 점 칠 퍼센트 주당 오만 오천 원.
코스닥에서는 삼백오십오억 원어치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오늘 코스닥의 프로그램 매도 압력이 상대적으로 더 강합니다.
오만 오천 원, 지금 오만 오천 원 다 왔네. 예, 끝났네요. 코아시아가 올라오고 있고, 코아시아, 넥스트칩, 넥스트칩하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안 올라온다.
자, 원달러 환율 출발했는데요. 급락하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천삼백 원대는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죠? 자, 양대지수 영 점 오에 영 점 삼 플러스 다물멀티의 미래컴퍼니, 미래컴퍼니, 다물멀티, 텔레칩스, 지케이엘, 어, 지케이엘 파라다이스, 예, 파라다이스, 강원랜드 카지노 관련주,
오늘 원달러 환율 십육 원 이상 내리면서 출발을 하면서 천삼백육 원 선에서 개장했습니다. 오늘 업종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승 주도하고 있는 섹터 철강 금속입니다. 이 퍼센트 넘는 상승 탄력 가져가면서 철강 금속 업종 오늘장 주도하고 있는데요.
카지노, 카지노, 아이센스, 아이센스 요것도 이제 그 헬스케어 큐렉스하고 또 뭐 같은 맥락인가 봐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풍산과 우성산업 같은 구리 관련 주식들이 사에서 오 퍼센트, 동국제강과 현대제철도 삼에서 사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요.
자, 싸이맥스 마이너스 구 매수 하신 분 칠 번, 칠 퍼센트.
그리어서 삼성물산과 기계, 운송장비, 화학업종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종목 일렉트릭 관련주 가운데서 소비재에서는 섬유 올리고액 관련주가 오르고 있고요.
전력반도체 아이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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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이티이에스, 에이에스, 케이티아이에스, 이수화학, 이차전지 쪽 이수화학
이 밖에 상업지수가 상승세 나오고 있습니다. 에프엔에프가 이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네요.
올라오고요.
하락하는 쪽에서는 증권업종 나오고 있는데요.
에이티에스, 까나리아 바이오, 아, 셀리버리 있죠.
영 점 삼 퍼센트 조정이고요. 서비스 업종과 전기가스 업종 나란히 약보합권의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셀리버리, 셀리버리 삼 퍼센트 빠지네요. 이거 부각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자, 이차전지 테이팩스, 어, 테이팩스 칠 퍼센트 올라오고요.
대형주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승하고 있는 대형주 보시면 포스코홀딩스와 기아, 현대모비스 같은 철강주와 자동차주.
핸디, 핸디, 누리플렉스, 티플렉스,
눈에 띄고 있는데요. 현대 큐렉스가 삼 점 육 퍼센트의 상승 기록하면서 삼십이만 구천이백 원 선 나타나고 있습니다.
명신산업, 소프트센, 대한항공, 청담 글로벌, 아, 티쓰리의 하는 시스템, 레인보우 등등등등.
디오아이 현대모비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케이비금융, 현대차, 고려아연 일제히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상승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오늘도 뭐 저기 아, 대체적으로 인공지능 쪽 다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하락하는 쪽에서는 카카오, 카카오뱅크, 에이치엠엠, 엘지 일 퍼센트 내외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로봇도 이제 레인보우 로버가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요.
오늘 플랫폼주 네이버까지 해서 조정받고 있는 대형주 동향입니다.
음.
코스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서는 폐배터리 성일하이텍 사 퍼센트 넘는 상승 세력입니다. 최현우 전문가가 전 거래일에 살짝 지켜주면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언급해 주셨는데 결국에 지켜줬었거든요.
자, 리노먼 아시아 이쪽도 간다, 그죠?
추가적인 상승 십오만 원 선 터치하고요.
잘 가네요. 인공지능 관련죠.
엘엔에프 나노신소재 십 퍼센트, 일제히 배터리 주식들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상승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 핸디소프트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씨, 싸이맥스,
동질솔루션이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늘 아이티 소재주의 약세, 카카오게임즈 약세 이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요.
싸이맥스, 큐렉소 십삼 퍼센트죠.
오늘 대형주 동향 전체적인 움직임 살펴볼게요.
예, 싸이맥스 요거
최현수 전문가님.
네, 오늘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다 이제 약하게 그런 모습이었는데, 전기에 대해서 움직임을 좀 주간에 안 움직였던 신재생 쪽이 좀 움직이고 있고요.
사세요. 예. 자, 어, 정리해보면은 오늘 인공지능하고 이차전지 쪽하고, 예, 반도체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카지노 이런 쪽 보도록 합니다.
음, 동원제약, 큐렉스, 씨에스이노스, 씨에스베어링도 사 퍼센트, 제로에너지 같은 경우 사 점 구 퍼센트, 태양광 쪽도 움직이죠.
어, 그 저기 위성도 보세요. 에이피위성, 에이피위성. 요거, 요것도 요 스윙, 에이피위성
현대에너지도 움직이고, 오씨아이도 이 퍼센트, 뭐 에스케이비엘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움직이고 있고, 원전 쪽도 오늘은 상승입니다.
스윙 마샤카 명명 이공공공
에너지 빌러스, 엘지그룹 그리고 이제
하시기 바랍니다.